자, 포물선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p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포물선의 꼭지점이 x축 위에 있을 때 상수 p의 값을 구하라. 자, 일단 여기서 이제 문제 풀기 전에 두 가지 한번 그 개념 설명하고요. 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어떤 포물선이 있을 때, 뭐 a가 양수라고 하죠. 그럼 포물선이 이렇게 오른쪽 끝이 위로 올라가겠죠. 그때 꼭지점의 x좌표 구하는 공식이 있죠. 뭐요? 마이너스 자, 이 곱하기 a분의 b다. a는 여기 이 창의 계수고 b는 일 창의 계수죠. 그럼 꼭지점 y좌표는 어떻게 구해? 꼭지점 y좌표는 여기 어떻게 구하죠? 요 구한 x좌표를 여기다 대입해서 구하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떤 점이 x축 위에 있다. 지금 어, y축이 있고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어떤 점이 x축에 있다고 해봅시다. 그죠? 그러면 x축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뭐예요? x좌표는 몰라. 하지만 y좌표는 무조건 뭐다? 영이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요거 두 가지 사실을 알고 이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요. 어, 그럼 한번 풀어볼게. 여기다 풀어보죠. 자, 우리 어, 요 포물선이 있다고 그랬어. 요 포물선 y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라는 포물선이 있는데, 자, 이 녀석의 꼭지점 x좌표를 한번 구해볼게. 그죠? 그럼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a분의 b 이렇게 되니까 계산은 얼마야? 일이죠? 아, 따라서 꼭지점 x좌표가 일이니까 y좌표는 어떻게 했어요? 여기다 일 넣으시면 되겠죠? 그럼 계산해보면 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니까 뭐예요? y좌표는 삼이 되겠죠? 아, 따라서 원래 여기 처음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다? 일 콤마 삼이다. 그죠? 그런데 얘를 갖다가 x축으로 얼만큼? p만큼, y축으로 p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더니 걔가 어디 위에 있다? y축 위에 있대요. 그럼 평행이동 해봅시다. 평행이동을 해보면 요 점이 어디로 가겠어? x축으로 p만큼 갔으니까 점의 이동이니까 그냥 그대로 더해주면 됩니다. 일 플러스 p가 되고요. y좌표는 여기다가 p 플러스 이를 더하면 되겠죠? 그럼 뭐예요? 오 플러스 p 이렇게 되나요? 어, 그래요. 자, 근데 얘가 어디 위에 있다고요? x축에 있다고요. 그럼 얘는 모르지만 얘가 무조건 뭐가 돼야 된다? 얘가 요 녀석이 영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아, 따라서 p는 얼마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